자, 여기는 지하철역이고요. 오늘 일정은 린의 일본 친구를 만나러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하철 타고 친구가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지하철 타기가 쉽진 않네요. 요금도 비싸고. 린의 일본 친구를 처음 만나는 거라서 저도 조금 설레는데
I'm so confused.
<laughs> 다 몰라.
다 몰라요.
지하철 체계가 한국만큼 쉽지는 않아요. 예, 엄청 조금 복잡하고 이해하기가 조금 힘들게 돼 있어서 구글맵 켜고 힘들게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같이 가보시죠. 자, 저희는 시부야 역에 도착했습니다. 린이 길을 찾고 있고, 확실히 일본이 특이한 스타일의 패션들이 엄청 많네요. 보는 재미가 있네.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그런 패션. 자, 지하철 밖으로 나왔고,
There's the famous crossroad here.
아, crossroad. 가자. 여기가 그 시부야에서 굉장히 유명한 횡단보도 교차로. 야, 이걸 찍으려고 사람들이 많이. 아, 일본은 일본이네. Your first time visit here? No? 오.
I went shopping 109 before.
와. 와, 복잡하다, 복잡해. 야, 여기는 뭐.
ようこそセンター街へ。渋谷駅周辺では、路上など公共の場所での飲酒は条例により禁止されています。路上などでお酒を
와, 맛있겠다. 와, 여기는 뭐 먹거리 천국이네. 맛있어 보이는 것들이 많아요.
미술랑 먹고 싶다. 어떻게? 다 먹고 싶다.
미술하면 먹고 다 먹어.
아, 피자 플러스.
시부야.
뭐 한국이랑 별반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블랙핑크도 있고 별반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외국인들이 좀 많다.
야, 보면 더 볼
저희 큰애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 오면 다 애니메이션이고. 이거 패션 보는 재미가 있네. 사람들 의상 복장들이 굉장히 특이해요. 개성 있고 우리나라처럼 하나로 통일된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각자 각자의 개성이 있어요. 자, 액세서리점에 들어갑니다. 참 저런 거 좋아해 보면. I'm sorry. We take a video. Are you happy, Peter?
Yeah. He asked me, "Are you happy meeting Nagisa?" I said, yeah. すごく嬉しい。
Me too. Nice to meet you.
I'm so sorry not go to Kofu.
Oh, it's okay because I like Tokyo, so Tokyo, Yamanashi is no city.
Small countryside.
Countryside.
Countryside, yeah.
Our city too. Countryside.
あ、今住んでる時も甲府ぐらいです。ギョンサン。ちっちゃくて。
How long?
Seoul? 6 hours, 400 kilometers.
400 kilometer.
Oh, driving 6 hours.
5 hours?
5 hours. With toilet break, 6 hours. <laughs>
시부야에 있는 굉장히 이제 유명한 레스토랑에 왔는데 이렇게 대기 줄을 한 30분 섰어요. 굉장히 유명한 데인가 봐요. 기대되네요.
Please, thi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ogether?
Yeah, please open.
Open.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わあ、ありがとう。ああ、ありがとう。For you. かわいい。
선물을 주셨어요.
Christmas today.
Happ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何？ありがとう。暑い。本当にありがとう。
Wow.
おしゃれ。Look like fish. 魚形。
Leaf.
あ、leaf?
Leaf.
Fantasy.
Wow.
すごく綺麗。
Such a beautiful.
本当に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スナックス持ってる中に big pack snacks 買ってた。ビール飲む好きわかるから、スナックスはちょうどいいと思った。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What? Ah. Beautiful.
あ、乾杯。
乾杯。え、なんていうの、韓国だとなんて言うんですか？
Very similar. 건배.
乾杯。
カンベカンベカンベ。
건배. 건배.
Oh, perfect.
Can I try? Not bad.
How long have you?
Dated?
あ、me.
How many times?
Long. How long?
4 years.
Oh, really?
4 years.
え、もともと英語喋れたの？
英語喋ってた。
すごい。
You spoke English when we met. でも、
すごい。
First time I need translator, always translator.
あ、Google Translate.
So now I don't need this anymore.
なんかフィーリングがあったんだね。
合ってる？
うん、きっと、うん、だって言葉関係なく、そうやって少しずつ少しずつ。
本当？本当だ。
プリンプリンプリンプリン。